교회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 1. 교회의 건축물은 단순한 예배 장소 그 이상입니다. 세계 곳곳의 오래된 교회들은 역사와 문화가 묻어나는 장소로 과거 건축기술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스페인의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은 1882년에 착공되어 현재까지도 건설 중인데 그 독특한 디자인과 장엄함으로 모든 방문객의 감탄을 자아냅니다. 2. 교회 종은 단순한 음악 도구가 아닙니다. 예로부터 교회의 종은 시간을 알리거나 위험을 경고하는 역할도 했으며 그 울림은 공동체의 소속감을 북돋웠습니다. 특히 유럽에서는 종소리가 지역 주민 모두를 하나로 묶는 중요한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3. 성경은 교회의 핵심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발행되고 번역된 책이 바로 성경으로 약 3,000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교회는 언어와 문화적 장벽을 뛰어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상을 전파할 수 있었습니다. 4. 교회의 음악은 그 자체로 예술입니다. 그레고리안 성가처럼 전통적인 종교 음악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여전히 신성함과 평화를 전달하며 현대 음악에서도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파이프 오르간 소리는 교회의 장엄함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줍니다. 5. 교회는 단순히 종교적인 공간이 아니라 과거에는 학교와 병원의 역할도 했습니다. 중세시대에는 문맹률이 높아 성직자들이 지식을 전하는 유일한 존재였으며 가난한 이들에게 치료와 교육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6. 교회의 건축 양식에도 지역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유럽의 고딕 양식 성당은 높은 첨탑과 스테인드 글라스로 유명하며 동방 교회의 성소는 돔 모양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종교뿐만 아니라 지역적 문화의 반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7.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는 아프리카 코트디부아르에 있는 야무수크로 대성당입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2세에 의해 축성된 이 성당은 피터 대성당보다도 더 큰 면적을 자랑하며 아프리카 교회의 성장을 상징합니다. 8. 교회의 역사는 기독교의 역사와 밀접하게 얽혀 있습니다. 초대교회 때는 소수의 신자들이 어려움을 겪으며 동굴이나 가정에서 몰래 모였지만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수십억 명의 신도를 가진 종교로 성장했습니다. 9. 교회는 과학과도 흥미로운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갈릴레오 갈릴레이처럼 과거에 교회와 과학자들이 갈등을 빚은 경우도 있었지만 많은 성직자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과학을 발전시키기도 했습니다. 교회가 후원한 연구와 교육기관들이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10. 교회의 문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현대의 교회는 예배뿐만 아니라 쉼터, 상담, 자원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교회의 가장 기본적인 가치를 반영하는 것으로 사랑과 나눔의 본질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